Merhaba, 안녕하세요.
Merhaba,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튀르키예의 대중교통 문화와 버스표를 구입할 때 어떤 표현을 사용해야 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터키어로 버스는 otobüs, 버스 터미널은 otogar라고 하는데요. 먼저 대화를 한번 살펴볼까요?
Merhaba.
Merhaba, hoş geldiniz. Nasıl yardımcı olabilirim?
Hoş bulduk. Ankara'ya otobüsünüz var mı?
Evet var.
Ne sıklıkta var?
Her gün beş seferimiz var.
Peki, otobüsler saat kaçta kalkıyor?
Hemen bakıyorum. Sabah saat yedide, öğlen saat on ikide, öğleden sonra saat üçte, akşam saat sekizde ve onda kalkıyor.
Anladım. Pazartesi günleri bilet fiyatı ne kadar?
Bilet fiyatları dört yüz T L. Ancak pazartesi günlerine özel indirim olduğu için bilet fiyatı üç yüz elli T L.
Anladım. Pazartesi öğlen saat üç otobüsüne bir bilet lütfen.
Tamam. Hangi koltuğu tercih edersiniz?
Hmm, en arkadaki koltuğu istiyorum.
Tamam. Nakit mi yoksa kartla mı ödeme yapacaksınız?
Kartla ödeyeceğim.
Tamamdır. Buyurun biletiniz. Servis kullanacak mısınız?
Saat ikide servis var mı?
Evet, her saat servis var.
Anladım. Teşekkürler. Kolay gelsin.
Teşekkür ederiz. İyi yolculuklar.
Teşekkürler.
네, 잘 보셨나요? 손님이 버스 터미널에서 앙카라로 가는 버스표를 구하려는 상황이네요. Ankara'ya otobüsünüz var mı? 라고 하며 앙카라행 버스가 있나요? 라고 묻고 있는데요. 장소, 그리고 역격, 그리고 otobüsünüz var mı? 라고 물으면 어디 어디 행 버스가 있나요? 라는 표현이니 참고해서 사용해 보세요. 또한 var mı? 라는 표현은 어떤 것이 있나요? 라는 뜻으로 오늘 대화에서 자주 등장하니까 어떻게 응용되는지 집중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매표소 직원이 Tabii var 라고 긍정적으로 대답했는데요. Tabii는 물론이죠, 그럼요 라는 표현으로 추임새로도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Ne sıklıkta var 라고 버스가 얼마나 자주 있냐는 질문에는 하루에 다섯 번씩 있다 라고 말하고 있네요. 또한 버스가 어느 시간에 있는지 묻는 질문에 대해서는 아침 일곱 시에, 오후 열두 시에, 오후 세 시, 밤 여덟 시, 그리고 밤 열 시에 버스가 있다고 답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손님이 가격을 묻고 있는데요. Ne kadar? 얼마예요? 라는 뜻으로 표를 살 때 외에도 물건을 사거나 가격을 알고 싶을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은 쓸 일이 많은 표현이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는 월요일 표의 가격을 묻고 있는데요. 우선 요일을 나타내는 단어를 한번 살펴볼까요? 일요일은 pazar, 월요일은 pazartesi, 화요일은 salı, 수요일은 çarşamba, 목요일은 perşembe, 금요일은 cuma, 그리고 토요일은 cumartesi입니다.
네, 대화를 보니 이 버스 회사는 매주 월요일에 할인을 하네요. 그리고 손님은 Pazartesi öğleden sonra saat üç otobüsüne bir bilet lütfen 이라고 하며 월요일 세 시 표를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원이 손님에게 Hangi koltuğu tercih edersiniz? 라고 하며 원하는 자리가 있냐고 묻고 있는데요. En arkadaki koltuğu istiyorum 이라고 하며 가장 뒷자리를 원한다고 대답했어요. 음, 지수씨, 가장 앞자리를 원한다면 어떻게 대답하면 될까요?
네, 이럴 때는 앞이라는 뜻의 ön을 사용해서 en öndeki koltuğu istiyorum 이라고 대답하면 되겠네요. 표값을 지불하고 나서 손님이 직원에게 Servis kullanacak mısınız? 라고 묻고 있어요. 과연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 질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튀르키예의 독특한 세르비스 문화를 먼저 알아야 하는데요. 튀르키예의 버스 터미널은 주로 도심의 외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버스 회사들은 세르비스 차량으로 도심 중앙에서 버스 터미널까지 승객의 이동을 도와주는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셔틀버스를 생각하면 좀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네요. 따라서 이 표현은 버스 터미널로 가는 셔틀버스를 이용하겠다고 묻는 표현이 되겠네요.
네, 세르비스 덕분에 버스 이용객들이 더 편리하게 목적지까지 이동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Her saat servis var 라는 대답을 보니 이 회사의 세르비스는 매 시간마다 한 대씩 운영되나 봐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표현 두 가지가 나왔는데요. 바로 kolay gelsin과 iyi yolculuklar입니다. 먼저 kolay gelsin은 수고하세요 라는 표현입니다. 어느 장소에서든지 많이 사용되는 표현으로 여러분이 상점이나 음식점 등을 나올 때 상대방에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İyi yolculuklar는 좋은 여행 되세요, 여행 잘하세요 라는 뜻으로 여행객에게 사용되는 인사말입니다.
어떠신가요? 튀르키예에는 버스 시스템이 매우 잘 되어 있는 만큼 여러분도 오늘 배운 표현을 통해 버스로 여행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네, 생각만 해도 설레네요. 시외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방금 알아본 것과 같이 직접 버스 터미널 매표소에서 표를 구입하는 방법도 있지만 오빌렛 사이트를 이용해서 예약하는 방법도 있답니다. 튀르키예에 가게 된다면 시외버스를 많이 이용하게 될 테니 예약하는 법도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오빌렛 사이트에 접속해서 목적지를 선택하고 원하는 시간대와 버스 회사를 골라주세요. 여기서 우리나라와의 차이점을 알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에도 다양한 버스 회사들이 존재하긴 하지만 다 같은 가격에 이용자는 어떤 버스 회사를 이용하고 있는지, 어떤 점이 다른지 잘 모르는 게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튀르키예에는 버스 회사를 선택해서 탈 수 있답니다. 여러 버스 회사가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서비스 경쟁도 치열하죠. 튀르키예의 시외버스에서는 전 영상에서 설명한 이카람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커피, 차, 과자, 신문 등이 있기도 하고 보조 승무원이 있어서 원하는 서비스를 즉각적으로 제공할 수 있답니다.
네, 각 회사마다 시설이나 서비스 차이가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버스 회사를 선택했다면 다음으로는 자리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여기서도 굉장히 특이한 점은 성별에 따라 자리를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죠. 종교적인 이유도 있지만 예약된 자리의 성별을 알 수 있어서 좀 더 편하게 쉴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인적사항을 입력하고 결제를 진행하면 시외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정말 쉽죠?
네, 너무 좋습니다. 시외버스 이외에도 튀르키예에서 이용할 수 있는 교통수단이 매우 많은데요. 또 무엇이 있는지 함께 알아봅시다. 먼저 택시입니다. 흔히 볼 수 있기도 하고 가까운 거리를 이동할 때 유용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교통수단인데요. 하지만 여행객에게 바가지를 씌우는 택시 기사들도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택시 이용 방법은 시내 곳곳에 가로등에 붙어있는 택시 호출 버튼을 눌러도 되고 미택시라는 어플을 이용해서 택시를 불러도 됩니다.
다음으로는 돌무쉬입니다. 돌무쉬는 튀르키예에만 있는 마을버스 개념의 교통수단인데요. 가격은 버스보다 조금 더 비싸지만 버스보다 작고 빠르고 주요 정류장들을 돌기 때문에 터키어를 조금 안다면 돌무쉬를 이용하는 것도 추천해요. 여기서 돌무쉬를 탈 때 필요한 터키어를 잠깐 알아볼게요.
이 dolmuş는 목적지에 갑니까? 라고 묻고 싶다면 Bu dolmuş 목적지에 gidiyor mu? 라고 사용하면 됩니다. 만약 dolmuş를 타고 버스 터미널에 가고 싶다면 Bu dolmuş otogara gidiyor mu? 라고 기사님에게 물어보면 되겠네요. 또는 목적지에 내리고 싶다고 말하고 싶다면 목적지 müsait bir yerde inebilir miyim? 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회화들은 dolmuş를 이용할 때 알고도 사용할 수 있겠네요. Dolmuş 말고도 튀르키예에는 우리나라와 같이 기차나 지하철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바다가 맞닿은 지역에서는 페리가 교통수단으로 이용되기도 하고 이스탄불에는 지상철인 트램이 다니기도 한답니다. 그리고 튀르키예에도 교통카드가 있는데요. 이 교통카드 한 장으로 시내버스나 지하철을 더 쉽게 이용할 수 있어요.
네, 도시교통카드는 보통 도시명 뒤에 kart를 붙여서 부르고 있어요. 이스탄불은 이스탄불 카르트, 앙카라는 앙카라 카르트라고 부르고 있답니다. 이름에서 눈치채셨다시피 튀르키예 교통카드는 한국과 달리 지역마다 다른 걸 사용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 디자인도 조금씩 다릅니다.
네, 이렇게 해서 튀르키예 교통수단까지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 우리나라와 비슷한 점이 있으면서도 생소하고 신기한 부분들도 많죠? 오늘 배운 표현들과 정보를 참고하셔서 튀르키예를 방문했을 때 여러 교통수단을 이용해서 좋은 추억들을 많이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뒤에 복습 영상 보시는 것 오늘도 잊지 마시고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
Görüşürüz.
Görüşürüz.